다음 글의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한번 공부해 볼게요. 주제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우리 보기부터 side effects. 자, 부작용이죠. Anti-monopoly law. 자, anti-monopoly. 자, 독점 방지법의 부작용. 봉지 방지법. 독점 방지법. 두 번째, ways to protect intellectual property. 자, 보호하는 방법. 자, 지적재산권을 보호하는 방법입니다. 3번 requirement. 자, 필수 요소. 뭐 하는데 applying for a patent. 자, 특허권을 신청하는데 필수 요건들. 네 번째, patent law abuse. 자, 특허법의 남용 뭘 하는 that hinders innovation. 자, 혁신을 방해하는. 자, 특허권의 남용. 다섯 번째, resources needed for technological innovation. 자, 기술 혁신에서 필요한 자원들, resources. 아, 다섯 개 나왔습니다. 자, 뭐 기술 혁신, 특허권, 뭐 요런 얘기 같아요. 요런 얘기. 자, 첫 번째 문장에서 감을 최대한 빨리 잡아야 됩니다. 자, 첫 번째 갑니다. 자, the original idea of patent. 자, original idea of patent. 자, 특허권에 대한 original idea. 원래의 생각. 원래의 생각은 자, remember 기억. 예, 이제 컴마 컴마죠. 기억합니다. 아, 기억해라. The original idea of patent. Patent 그 특허법에 대한 원래의 생각은요. Not to 뭐 하는 게 아니라 but이면 not a but be reward inventors. 자, 발명가들한테요. Monopoly profit. 자, 독점적인 이득을 주려고 만든 게 아니라요. To encourage them to share their invention. 그들의 발명품을 나누기 위해, 격려하기 위해서 만든 것입니다. 자, 특허권의 원래 취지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죠. 이것이 아니라, 걔들을 부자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그들의 아이디어를 사람들과 공유시키는 그게 목적이라는 거죠. 자, 어쨌든 그 특허권 얘기 같아요. 특허권 얘기. 뭔가 이미 특허권 3, 4 느낌이긴 한데요. 근데 특허권이 원래 취지를 얘기한 거 보니까 지금 특허권에 뭔가 예, 좀 안 좋은 좀 문제점에 대한 얘기를 나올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자, 한 문장 더 읽어볼게요. A certain amount of intellectual property law. 자, certain amount면 특정한 양. 자, 요가 주어져. 자, 지적재산권 법의 특정한 양은요. Is plainly, 자, 명백하게 necessary. 자, 이것을 위해서 필요합니다. 자, 지적재산권 법에 대한 이러한 어느 정도의 법은 필요합니다. 자, 마찬가지입니다. But 나와요. But. 중요한 거는 어느 정도 필요합니다. 특허권에 이런 것이 특허권이 필요합니다. But 하고 싶은 말이 but 뒤에 있죠. But 뒤에 it has gone too far. 하지만 너무 멀리 갔어요.
특허는 인정하는데 it has gone too far. 너무 멀리 갔습니다. 특허권을 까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제 자, 이제 general statement, general statement 일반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죠. Most patents, 대부분의 특허법은요, now as much about defending monopoly. 자, 독점을요, defending, 수비, 방어하는 데 쓰여지고 있어요. And discouraging. 자, encouraging이 격려하다, 뭔가를 이렇게 북돋다 이러면 discourage 반대입니다. 낙담시키다, 저해하다. Rivals. 자, 경쟁자들을요, discourage. 낙담시킵니다. About sharing ideas. Ideas. As about 뭐에 관해서 아이디어를 나누는 것에 대해서 낙담시킵니다. 즉, 못하게 합니다. 안 좋은 얘기하죠. 마이너스 얘기 나옵니다. 특허법에 안 좋은 얘기 나오고 있어요. 자, 정답 이미 4번으로 가야 됩니다. Patent abuse, abuse, 남용, 남용, 마이너스죠. The hinder, 마이너스죠. 막다, prevent innovation. 자, innovation, 혁신을 막는 그러한 특허권에 대한 얘기입니다. 자, 정답은 이미 나왔고요. 나머지 해석은 해줄게요. And that, 그것이요. 자, that disrupt. 이것은 disrupt. 이 단어 알아야 돼요. 혁신을 disrupt, disrupt, discourage랑 비슷합니다. 저해하다, 저해하다, 막다 이런 느낌이에요. Many firms, 많은 회사들이요. Firms use patent, patent를 사용합니다. As barriers, 장애물로 사용한대요. To entry, suing, upstart innovator. 자, 이제 사업에 뛰어든 upstart, 이제 시작한 innovator, 혁신가들, 즉 이제 막 CEO들, 이런 작은 회사의 창업주들, 이런 사람들을 방해하는 겁니다. 자, entry를 방해하는, entry의 방해인데요. 여기 저 문법적 하나 하면 컴마 있고 ing 있죠. 뭐 하면서 suing, suing, 고발하면서, 고발하면서 자, 이들을 고발합니다. 어떤 거? 자, 이렇게 한 창업주들. 아, trespass, trespass는 여기 뒤에 나오죠. 침해하다, 침해하다. On their intellectual property. 그들의 지적 재산권을 침해한. Even on the way to some other goal. 다른 목적을 향해 뛰고 있는, 다른 목적을 향해서 가고 있는. 그러다 보면 굳이 그들의 제품에 라이벌 되는 제품을 만든 게 아니라 다른 곳으로, 다른 목표를 향해 가고 있는 그러한 신입 창업주들까지도 고발을 한다. 특허권 침해를 고소를 한답니다. 그러니까 스마트폰에 뭐 삼성전자 대기업이 있으면 그 특허권을 가지고 자그마하게 뭐 휴대폰이 아니라 뭐 다른 전자기기를 만드는 그러한 작은 회사들까지도 특허권이란 명목으로 저해한다는 겁니다. 마이너스죠. Patent에 대한 지금 안 좋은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자, 더 specific 얘기가 나옵니다.
In the years before World War First. 자, 1차 세계대전 전에요. Aircraft, 자, aircraft 그러면 이제 공 이제 위에서 비행기 싸우는 그 makers tied, tied는 이제 합쳤다, tied each other, tie up in patent lawsuit. 자, 특허권 소송으로 합쳤습니다. 즉 담합을 했다 이렇게 보면 돼요. 자, tied V1 and slow down V2. 저해했습니다. 늦췄습니다. Innovation. 자, hinder innovation, slow down innovation. It's the almost same입니다. Until the US government step in. 자, US 정부가 step in. 이제 개입하기까지 계속해서 저해했답니다. Much the same has, 자, 많은 것들이 has happened, 일어나고 있습니다. With smartphone and biotechnology today. 자, biotechnology와 스마트폰에서 여전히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New entrant, 자, 새롭게 등장하는 새로운 입장객, 새로운 이제 창업주들이겠죠. Have to fight, 싸워야 됩니다. Their way. 자, 그들의 길을 이제 뚫고 나가기 위해서 싸워야 됩니다. Through patent thicket. Patent thicket이면 thicket 덩굴이에요, 덩굴. 즉, 특허권 덩굴. 자, 대기업들, 즉, 이미 기득권들이 만들어 놓은 특허권 thicket를 헤쳐나가야 됩니다. 뭐 하기 위해서 뭐, 만약 뭐뭐 한다면 if they are built on existing technologies to make new ones. 그들이 기존에 있던 기술, 기존에 있던 기술 위에서 build on 뭔가 만든다, build on 이거 안에서 뭐 하기 위해서 to make new ones, 새로운 것을 만들기 위해서. 이 기존에 있는 이 기술, 요게 패턴이겠죠. 패턴이겠죠. 지금 patent law, 즉 특허권을 까는 내용입니다. 정답 4번입니다. 자, 두 문장 정도. 자, but 이까지 두 문장 정도로 우리 정답이 이미 나온 거예요. 자, 여기서 한번 끝내겠습니다.